자, 저번 시간에 거, 저번, 저번 시간에 거 회전, 회전. 여기서 시작. 팔, 하나, 팔 번, 둘, 셋, 넷, 정지. 하나, 여기. 여기서 포인트가 상체가 먼저 돌고, 하체 돌고, 놓고, 차, 차, 차. 네, 이렇게 했어요. 회전에 대해서 했어요. 회전에 대해서. 자, 이제 오늘 거는, 오늘 거, 오늘 거는 뭐냐면, 이제, 어, 조금 더 회전을, 회전을 다음에, 다음에. 그리고 힙 범프도 해야 되고. 두 번째 섹션에서 좀 제가 말하고자 하는 거는 여기서 위협을 하시고, 투, 쓰리, 차, 차, 차. 여기까지만 하면 회전 사분의 일이 들어갔잖아요. 이걸 마지막에 한다. 마지막에. 제가 원하는 거는 제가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하나, 둘, 차, 차. 지금 뻥! 이렇게 돌 수 있게. 그래야지 액센트가 생기지. 그냥 일반 사람처럼 하나, 둘, 차, 차, 차 말고 항상 마지막에. 우리 아까 앞에서도 맞죠? 그 마지막에 먹는 거죠. 하나, 둘, 회전 없고, 회전 없고, 여기서 상체가 먼저 돌고 그 다음 하체 따라간다. 뻥. 어, 거기다 머리까지 마지막에 가면 더 좋고. 그건 나중에 하더라도 우리가 제가 말하고자 하는 거는 항상 같이 상체 하체가 같이 돌, 움직이지 말고 항상 상체가 먼저 움직이고 그 다음 하체 움직이고 그 다음 머리가 움직이면 좋은데 그건 다음에 하겠습니다. <laughs> 자, 시작! 하나, 둘, 차, 차, 차. 됐다. 됐죠? 네. 자, 그 다음 어, 힙 범프인데, 힙 범프인데 체중이 가면 안 되죠. 체중이 가지 말고 지금 이쪽 왼쪽 체중이 있다가 오른쪽 무릎을 뻗으면서 뻥 올리고 다시 내리고 체중이 가고 나서 마찬가지로 하체가 늦게 탁 돌고 다음 체중이 오른쪽에 있다. 힙을 up, up, down, up. 네, 여기까지 실리죠. 체중이 절대 여기다가 하나, 둘, 셋 하면 안 된다. 체중이 up, 요 왼쪽에 있다가 오른쪽을 up, up, down, up. 이거 연습 많이 하시면 된다.
이왕 하는 김에 무릎이 구부러져 있는 상태, 뻗어 있는 상태. 어, 구부러지고 뻗고, 구부러지고 뻗고, 구부러지고 뻗고. 다음 이왕 하는 김에 상체까지 down 같이 이쪽 근육까지 다 잡아버려요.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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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up. 요거만 하시면 또 되고. 자, 정리해볼게요, 얘들아. 두 번째는 회전. 회전을 항상 따로따로 상체, 하체 같이 통으로 이렇게 돌면 액센트가 안 생기니까 파워가 안 생기고. 두 번째는 이 hip bump, hip bump, hip bump를 하면서 엉덩이는 up 잘 해요. 잘하는데 상체까지 접으면 더 up 할 때 어깨를 내려서 bump, 이쪽 옆구리가 확실히 접어지고, 그 다음 반대로 늘어나야 되겠죠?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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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등까지 같이 움직이면 좋아요. 아, 잘 모르겠으면 그냥 막 어깨로 이렇게 하면 된다. 어깨, 어깨, 어깨. 이렇게 해도 돼요. 뭐 자기 마음이죠. 자, 한번 해볼게요. 끝났어요. 두 번째. 시작. 하나, 둘, 샷, 차, 차. 다음. Up, down, up. 회전. Up, down, up. 네. 끝. 손 시작. 하나, 둘, 차, 차, 빰! 따가, 따가, 따. 따가, 따가, 따. 오, 이제 뭔가 춤을 추는 것 같아요. 아, 자, 준비. 처음부터 시작. 하나, 둘, 차, 차, 빰! 엥! 따가, 따가, 따. 따가, 따가, 따. 어, 지금 마지막은 또 일로 와야지. 완전히 일로 와야지. 다음 스텝은 또 락 갈 거니까. 마지막 한 번만 더 하고 이제 처음부터 연결해볼게요. 뭔가 남들하고 좀 다르게 확실한 액센트를 원해요. 자, 시작. 빰, 빰, 자, 자, 빰, 엥, 따가, 따가, 따, 따가, 따가, 따. 와. 이제 우리 처음부터 해볼까요? 처음부터.
Saturday night and the mood is right. Baby, I've got a fever. Going down in this honky tonk town. Jumping out of the speakers. Blowing shots, blowing horns, got the good times rolling. Call your friends, call your kin, come on, everybody jump in.
Backwoods hicks to the big city slicks. They knocking down the door. Yeah, we just getting our kicks on getting sticks.